Why의 뜻은 왜입니다. 그럼 왜 늦었니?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정말 많이 들어본 의문사 why. 하지만 다음 문장을 영어로 말하려고 하면 뭐라고 말해야 되는지 헷갈리게 되는데요. 앞으로는 이 순서대로 말해보세요. 너는 늦었다. 이걸 영어로 하면 You are late. 그럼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Are you late? 이 상태에서 why만 붙여주면 완성. Why are you late? 그럼 이번에는 이 문장으로 해볼까요? 이 커피는 아주 달다. This coffee is so sweet. 그럼 의문문으로 만들면 Is this coffee so sweet? 이때 why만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Why is this coffee so sweet? 그럼 이번에는 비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로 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그는 혼자 앉아 있다. 앉다는 영어로 sit, 혼자는 영어로 alone이기 때문에 he sits alone. 그럼 문장 앞에 does를 붙여주면 Does he sit alone? 그는 혼자 앉니? 이때 why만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Why does he sit alone? 그는 왜 혼자 앉니? 그들은 더 많이 잔다를 영어로 They sleep more. 문장 앞에 do를 붙여주면 Do they sleep more? 그들은 더 많이 자니? 그럼 여기에 why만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Why do they sleep more? 그들은 왜 더 많이 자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Why do의 부정문. Why don't you는 왜 뭐뭐 하지 않는 거야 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도 있습니다. Why don't you go outside? 밖으로 나가는 게 어때? Why doesn't she work hard? 왜 그녀는 열심히 일하지 않는 거야? 그럼 배운 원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거리가 텅 비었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 거리는 영어로 street, 비는 영어로 empty이기 때문에 The streets are empty. 그럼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Are the streets empty? 맨 앞에 why를 붙여주면 마무리. Why are the streets empty? 그녀는 유니폼을 입었다는 영어로 She wears a uniform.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하면 Does she wear a uniform? 맨 앞에 why를 붙여주면 마무리. Why does she wear a uniform?